웃사, 베레스 웃사. 오늘 이제 어, 사건을 하나 마주하게 됩니다. 이제 역대상 십삼 장 이제 평행 본문으로 이제 사무엘하 육 장 일 절에 십일 절 요 이제 평행 본문이 있는데요. 너무 잘 아는 베레스 웃사라는 이제 사건이지요. 네, 그래서 이제 쭉 이제 읽어보시면 이게 스토리가 있는데요. 여러분, 이제 이 지금 다윗이 이제 뭐 사울, 사울 왕 그 아들의 아들이 이제 다시 왕이 되고 났는데, 그러니까 사실 다윗은 지금 예루살렘 왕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헤브론에서 왕으로 등극하게 되고 나중에 열한 지파가 다시 와서 수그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어 그 뭐냐 지금 군대가 이제 어느 정도 결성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와서 이제 패통합하게 되는 건데요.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예루살렘으로 다윗이 이제 입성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다윗이 누구를 불러 모아요? 십삼 장 일 절에 보니까 천부장이, 아, 다윗이 천부장과 백부장 곧 모든 지휘관과 더불어 이제 의논하기 시작합니다. 그 앞에 있었었던 그 이제 지휘관들인 거예요. 용사들, 그래서 이제 장군들, 이 사람들이 이제 불러 모아서 의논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절에 같이 읽어볼게요. 다시 시작. 다윗이 이스라엘의 온 회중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좋게 여기고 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말미암으면 우리가 이스라엘 온 땅에 남아있는 우리 형제와 또 소원이 딸린 성읍에 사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에게 전령을 보되 그들을 우리에게로 모으고 어떻게 하자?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라는 거예요. 지금 의도가 되게 좋습니다. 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의도가 되게 좋은데 이제 출발이 누구하고 의논해요? 일단 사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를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의도적인 거예요. 여러분, 근데 역대 상하는 긍정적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포지티브예요. 그러니까 지금 바벨론 포로기에서 돌아왔는데 그들에게 이 역대 상하가 주어지며 그들에게 사실 소망을 줘야 되고 희망을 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역대상 이제 일 장 뭐 이 장 뭐 이런 모습에서 다 이렇게 계보들이 등장한다고 했어요. 그게 다 의도적인 겁니다. 근데 이상하게 이 십삼 장은 부정적인 본문처럼 보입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지금 베레스 웃사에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뒤에 이제 쭉 가보면 그들이 어떻게 돼요? 궤를 싣고 오고 지금 웃사와 아히오가 수레를 몰고 오는데 나중에 웃사가 이 지금 궤를 만짐으로 붙들므로 이제 하나님이 진노하사 그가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부정적인 어떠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거죠. 의도적으로 다윗의 부정적인 사건들을 다 회피를 하셨고 했고, 그리고 굉장히 좋은 사건들만 기록하는 것 같은데, 이 지금 어떻게 보면은 사건 사고라고 할 수 있는 문제의 사건을 지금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것도 의도적이라는 거예요.
문제의 사건을 기록하면서 다윗을 통하여서 무엇이 회복되기를 원하셨는지를 또다시 하나님께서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실 하나님께 먼저 질문해야 되는데 지금 일 절에 어떻게 해요? 천부장과 백부장, 자기의 사람들을 모아놓고 의논을 하기 시작합니다. 다윗의 사실 모습이 아닙니다. 다윗이 추구하던 모습이 아니었어요. 항상 하나님 앞에 질문하고 하나님을 의지했고 어디 앞에 섰을 때도, 지금 골리앗 앞에 섰을 때도 내가 여호와 이름으로 간다, 이러한 다윗이었어요. 그리고 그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사울은 기름 부은 자이기 때문에 내가 죽일 수 없다. 그리고 지금 헤브론에서 지금 지내는 칠 년 반 동안도 그는 지금 왕을 쟁취할 수 있는 군대와 어쩌면 힘과 정통성이 있음에도 헤브론에 머물기를 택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하나님의 의도와 하나님의 마음을 물었던 이가 다윗이었어요. 근데 오늘은요, 십삼 장에 보니까 그가 천부장을 불러놓고 백부장을 불러놓고 의논을 하기 시작합니다. 굉장히 좋은 모습인 것 같아요. 우리가 뭘 가져오자? 하나님의 궤를 가져오자. 근데 여기에 이제 불순한 의도가 있는 거예요. 이 절에 보니까 회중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좋게 여기고, 회중을 또 의식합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요즘으로 따지면 정치적 하나의 방편으로 지금 뭘 가져오자? 하나님의 궤를 가져오자는 거예요. 이게 보이십니까? 의도적인 거예요. 지금 다윗의 마음이 읽힙니다. 본문을 읽으면. 그러니까 지금 이 지금 상황에서 지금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와야 되는데 또 이제 더 웃깁니다. 칠 절 볼게요. 하나님의 궤를 어디에 실어요? 새 수레에 싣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궤는 어디에 실어야 돼요? 실어야 돼요? 매야 돼요? 매야 돼요. 하나님의 궤는. 여러분, 수레에 실는 건 이때 우상신이나 실는 게 수레에 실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궤는 지금 항상 매게 되어 있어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그렇게 주어졌어요. 그 또 누가 매야 돼요? 제사장이 매야 돼요. 근데 지금 제사장의 그 집에, 아비나답이 제사장이지만 아비나답의 집에 거하였던 뭐 손자인지 누군지 웃사와 아히오가 이 수레를 이제 이거 수레를 끌고 가는 거죠. 맨 것도 아니고 끌고 가는 거예요. 그래요. 여기까지도 이게 잘못됐다는 건 아시겠죠? 근데 지금 그 앞에 이제 팔 절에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물론 이게 좋은 모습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건요, 여러분 좋은 모습이 아닌 거죠. 지금 일단 출발이 잘못됐어요. 수레에 실었고 지금 <laughs> 그걸 제사장도 아닌 어떤 다른 인물들이 지금 끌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문제인 겁니다, 지금. 그렇죠? 그 다음에 구 절, 기돈의 타작마당에 이르렀는데 소들이 어떻게 해요? 뛰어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죽어버리지요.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죽어버리게 됩니다. 왜요? 하나님이 시킨 대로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굉장히 불순한 의도로 지금 궤를 옮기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더 지금 불순한 의도는 무엇이냐? 지금 팔, 십일 절에서 이제 다윗이 뭐라고 이름을 지어요? 여호와께서 웃사의 몸을 찢으셨으므로 다윗이 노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베레스 웃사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여러분, 어떠한 명칭을 붙일 때 의미가 있어요. 베레스, 치다, 웃사, 힘입니다. 힘. 그러니까 힘을 친 거예요. 이 지금 잘못된 자기가 가진 힘을 의지했던 다윗의 출발, 천부장을 불러놓고 백부장을 불러놓고 지금 하나님이 주신 율법과 계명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새 수레에다가 지금 하나님의 지금 궤를 싣고 오고 지금 제사장도 아닌 이로 하여금 궤를 지금 끌고 오는 것도 문제고요. 근데 그것을 또 어떻게 했어요? 만졌다라는 거예요. 이 지금 어떻게 여기에서 만졌다고 안 합니다. 뭐라고 해요? 십 절에 궤를 붙들었다고 하고 있어요. 여러분, 붙들다라는 의미가 참 우리에게 와닿는 말씀인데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붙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우리가 지켜나가는 겁니까? 하나님이 지키게 해주시는 겁니까? 네, 이게 말이 다르지만 비슷한 말 같지만 굉장히 다른 의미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본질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았어요? 내가 하나님 믿어서 구원받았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구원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고 은혜 주시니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겁니다. 물론 그렇다고 제가 믿음이 없다 운명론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 본질을 다시 회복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요, 베레스 웃사라 이름합니다. 그 다음에 십이 절 같이 읽어볼게요. 십이 절 시작. 그날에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이르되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궤를 내 것으로 오게 하리요 하고. 자, 여기에서 두려워하다라는 게 해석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 저는 이런 본문을 만나면 이제 여러분은 뭐 그런 수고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알려드릴게요. <laughs> 궁금하시면 저한테 오세요. 이 두려워하다라는 것은 야라, 야라라는 단어를 씁니다. 야라라는 단어를 이제 뭐 영어로 좀 쉽게 표현하면 어, fear이 적당합니다. fear. 그럼 afraid로 할 것이냐, fear로 할 것이냐. 두려워하다라는 영어 단어가 두 개가 있죠. 뭐 scare는 아닌 것 같아요. scare는 귀신이 무섭다 뭐 이런 뜻이거든요. 그럼 afraid와 fear를 이 지금 둘 중에 하나를 택해야 되는데, 여러분 제가 그래서 신학생 때 물어봤었어요. 그래서 이 두려워하다라는 본문이 사실은 어, 엔아이브이나 킹 제임스에서는 afraid를 써요. 근데 afraid가 적절하지 않다라고 저는 이제 신학 공부 때 이제 배우고 지나갔었어요. 그러니까 성경의 오번역 느낌인 거죠. 그러니까 야라라는 뜻이 사실은 무엇이냐? 경외하다라는 뜻을 포함합니다. 그러니까 fear, F E A <laughs> 이 fear라는 단어가 적당한 거예요. afraid와 fear의 차이가 있는데 afraid는 그냥 무서운 거예요. 너무 무서워요. 아빠 무서워. 아빠 너무 무서워. 이 정도인 거지요. 야, 저기 지금 큰 차가 오는데 아이가 큰 차 오면은 막 도망가고 숨듯이 그냥 무서운 거예요. 근데 fear는 경외를 포함합니다. 하나님이 무섭지만 하나님은 대단하신 분이야. 하나님은 놀라우신 분이야. 어, great. 너무나도 큰 분이야. 이런 단어들을 포함합니다. 그러니까 fear라는 게 맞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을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 다윗이 하나님을 fear한 거예요. 야라, 두려워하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이 보여주셨어요. 베레스 웃사에서 너희가 나를 경홀히, 경홀히 여기느냐? 그럼 나도 너희를 칠 수밖에 없다. 그때 다윗이 아, 이것이 아니구나. 자기가 지금 앞에서 지금 춤추면서 <laughs> 지금 난리 피면서 갈 그 지금 상황이 아니라 지금 뭔가를 점검을 해야 되는 거예요. 무엇을요? 하나님이 주신 계명과 율례와 그 법도를 다시 한 번 더 점검해 봐야 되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살아갈 때에 항상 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여기선 무서워하고 벌벌벌 떨어서 숨으라는 말이 아니에요. Fear, 경외하는 것을 회복해야 됩니다. 그럼 경외하는 모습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법도를 지키고 따라서 행하는 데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 믿어요 하면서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와 계명들을 지키지 않아요. 그럼 하나님 믿는 건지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라는 게 있는 거예요. 믿음이 있는데 왜 행함이 없느냐? 여러분, 오늘 다윗에게서 말하는 거예요. 너가 나를 경외하는데, 너가 나를 의지하는데 왜 내가 준 법도와 율례를 지키지 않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는 계속 갑니다. 언약이라는 사상이 흘러가요. 여러분, 언약은 하나님 편에서 지키는 거예요. 그렇지만 언약과 함께 뭐가 같이 가느냐? 율법이 같이 갑니다. 하나님이 신실히 지키지만 우리도 또 뭐 해야 돼요? 율법을 지켜야 돼요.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잠언서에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게 잘 되는 사람의 특징이고요. 그게 승리하는 사람들의 이유입니다. 제가 요즘 시편 이제 마무리를 하고 있지만 이제 한 학기가 끝나가지만 시편 백십구 편 가지고 이제 시, 논문을 쓰고 있어요. 소논문 쓰는 거예요. 한 학기 마칠 때. 근데 백십구 편에 재미있는 이제 특징들이 나타납니다. 나중에 한번 백십구 편 읽어보세요. 되게 재미있어요. 근데 이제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을 이제 연구하다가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와요. 우리 한번 볼까요? 시편 백십구 편 십칠에 이십사 절. 이것만 읽고 마칠게요. 시편 백십구 편 십칠에 이십사 절.
십칠 절 읽어볼게요. 시편 백십구 편 십칠 절. 찾으셨나요? 네. 십칠 절 시작. 주의 종을 후대하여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말씀을 지키리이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도 나타나는 특징. 여러분, 주의 종을 후대하여 살게 하소서. 여기서 후대하다라는 건 긍휼을 베풀다, 은혜를 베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의 종이 저겠지요. 저가 하나님의 후대가 필요합니다. 은혜를 주소서 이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그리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리하시면 주의 말씀을 지키리이다. 자, 주의 말씀을 지키는 게 먼저입니까? 은혜를 주시는 게 먼저입니까? 은혜를 주시는 게 먼저예요. 히브리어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팔 절에도 내 눈을 열어주세요. 그 다음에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자, 후대하여 주시면 내 눈이 열리는 거예요. 말씀을 지켜주시는 거예요. 내가 놀라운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십구 절에도 나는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사오니 주의 계명들을 내게 숨기지 마소서. 계명들을 숨기지 아니하고 알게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십사 절까지 가서 이십사 절에 주의 증거들은 나의 즐거움이요. 이 증거들은 율법입니다. 똑같은 이제 단어들을 쓰고 있어요. 그리고 나의 즐거움인데 나의 충고자이니이다. 이게 모든 십칠에서 이십삼 절까지가 충고자에게 걸립니다. 충고자는 누구예요? 후대하여 주는 누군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뜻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그 신앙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내 신앙을 지켜나갈 때에 내가 지킨다는 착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한번 풍파 만나 보십시오. 가정에 문제가 닥쳐와 보십시오. 나의 건강에 한번 문제가 다가와 보십시오. 잘 지키던 신앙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집니다. 수없이 봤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신앙을 지킬 수 있는 그런 환경과 여건과 마음의 토대를 더하여 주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르짖고 있어요. 시편 기자는 하나님, 저를 후대하여 주세요. 제가 그리하면 주의 말씀을 지키겠나이다. 주의 율법을 보겠나이다. 내가 내 마음을 지켜 주님을 섬기겠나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윗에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회복됩니다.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궤를 옮겨오는 게 이제 목적이 아닌 거예요. 내버려 둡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 주시겠지요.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하시겠지요. 이 마음으로 돌변하기 시작합니다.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역대상 십삼 장에서 어쩌면 역대상 전체에서 긍정적인 이야기만 다 몰아놨는데 십삼 장에 이 이야기가 나오는 것은 지금 무엇이에요? 다윗의 마음에 하나님의 경외가 회복됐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신앙이 깁니다. 마라톤이에요. 근데요, 이 마라톤을 승리하고 완주하기 위해서는 다른 어떤 누구가 아닙니다. 내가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하나님, 오늘도 제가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하나님, 저를 후대하여 주시고 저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이 신앙의 경주 마라톤을 하나님 완주할 수 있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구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